구독자분들은 어서 오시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고 제 생각을 씹으려대는 이슈 유튜버 방구석티비 빵구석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매일같이 빵빵 터지고 있는 학폭 논란이 뜨거운 감자죠. 이에 왕따 피해자로 자살 시도까지 했던 전 AOA 멤버 권민아가 학폭, 왕따 가해자들에게 일침을 가하며 새로운 폭로를 예고하는 글이 화제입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전 AOA 멤버 권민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민아는 지민의 왕따로 인해서 자살 시도 후에 그룹을 탈퇴했습니다. 어머머, 왕따 가해자 지민 사진 좀 보세요. 눈깔이 어쩜 저렇게 표독스럽습니까? 아무튼 탈퇴를 한 후에도 민아가 너무 힘들어서 자살 시도를 여러 번 하다가 결국 이천이십 년 팔월에 폭로를 하면서 에이오에이와 지민, 잘 나가던 방관자 설현까지 모조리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사건이었죠. 그 이후 민아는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상처를 치유하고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연예계 학폭이 뜨거운 감자가 되자 가해자들에게 일침을 하고 피해자들에게 위로를 해줍니다. 민아가 남긴 글의 전문인데요. 너무 길어서 중요한 부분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아는 멤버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던 그 시절을 떠올리며 가해자는 사과를 안 한다. 기억 안 나는 것들은 가해자들 수법이야 뭐야. 또 뭐래더라. 내가 그런 짓 할 정도로 나쁜 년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니고 자시고는 피해자가 판단하게 내비둬라. 민아 말이 구구절절 옳습니다. 요즘 뭐 학폭 가해자들은 단체로 기억상실, 기억상실증 걸리는 게 유행입니까? 지들 불리한 건 다 기억이 안 난대요. 사과도 대부분 기억이 안 나지만 제가 그랬다면 죄송합니다. 유유 자숙하며 반성하겠습니다. 유유. 학폭할 때만 선택적으로 유체이탈해서 잠시 요단강 건너갔다 오느라 기억이 안 나는 건가요? 아니면 학폭 가해자들에게 폭력이란 우리들이 숨쉬는 것처럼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서 정말 기억이 안 나는 걸 수도 있죠. 누가 저한테 야 빵구석티비야, 너 오 년 전에 숨 어떻게 쉬었는지 기억해? 이렇게 물어본다면 저는 아마도 기억이 안 나지만 제가 숨 쉬는 걸 기억 못해서 죄송합니다. 유유. 저도 이렇게 대답하고 자숙해야 될지 모릅니다. 아무튼 가해자들에게 일침 내용을 더 보시자면, 나는 가해자들 입장에 안 돼봐서 모르겠는데 가해자 본인이 어떤 사람인 줄은 알 것 아니냐. 너네 앞에서 피해자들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봐. 라며 학폭 가해자들에게 일침을 마무리합니다.
민아는 앞서 가해자들에게 일침을 가했다면 후배 가수들에게 위로도 빼놓지 않고 하는데요. 민아는 후배 가수들에게 지금도 어디선가 연약한 피해자가 당하고 있다면 약을 먹어가면서 굳이 피해줄까봐 활동하지 마시라. 설마 요즘 소속사에서 사람을 상품 취급하면서 피해자의 말을 무시하고 휙 버리거나 억지로 끼워 맞추거나 하겠어? 라고 꼬집기도 합니다. 선배 가수이자 왕따 괴롭힘 피해자로 고통받은 민아만이 할 수 있는 진솔한 이야기가 참 인상 깊네요. 또한 민아는 악플러들에게 쓴소리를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악플러들도 어찌 보면 불쌍하다. 뭘 보고 뭘 배우고 자랐기에 못 배운 나보다 글 수준이 그러며 마음 상태가 그런지 이렇게 사이다 발언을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민아는 의미심장한 글도 남깁니다. 내 분노에 못 이겨서 엉망진창으로 쓴 글이 사실 그게 다가 아닌데 글솜씨로 다 표현할 수 없으니까 곧 다 말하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며 이 차 폭로를 암시하는 열린 결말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연예계를 뒤흔들었던 왕따 사건의 피해자 민아가 용기를 내서 현재 연예계 학폭에 일침을 가했습니다. 제 버릇 개 못 준다고 학창시절에 일진 습관을 못 버리고 아이돌을 하면서까지 아이돌이 되면서까지 멤버들에게 학폭을 저지르는 대가리 총 맞은 새끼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지금은 AOA 민아, 에이프릴 현주 정도까지만 밝혀졌지만 지금도 남모르게 고통받고 아픔을 몰래 혼자 삭히는 피해자들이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런 피해자들이 민아의 위로에 용기를 내서 진실을 밝혔으면 합니다. 지금 뜨거운 감자인 전 에이프릴 멤버 왕따 피해자 현주의 활동 당시 짤 좀 보고 오실게요. 참 다른 멤버들이 현주를 얼마나 지지고 볶았는지 시무룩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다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왕따 괴롭힘으로 아이돌 그룹을 타의로 탈퇴한 멤버들을 다 모아서 어느 기획사에서 그룹을 하나 만드는 겁니다. 이게 생각해보면 장점이 수두룩하죠. 왕따 괴롭힘으로 빛을 못 본 친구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밀어주는 기획사는 대중들에게 소속사 이미지 떡상하고 참된 소속사, 착한 이미사 이미지 획득할 겁니다. 게다가 대중들의 왕따 가해자들에게 대한 분노의 반사작용으로 소속사가 대중들 관심 끌기 위한 마케팅을 따로 할 필요도 없을 테고요. 즉 대중들의 관심도도 최고치에다가 왕따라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한 다섯 요정들, 뭐 이런 스토리텔링까지 완벽하게 가능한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이돌 덕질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팬들의 보호 본능까지 그녀들은 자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왕따 때문에 기가 죽어 그 왕따 피해자들은 본인의 매력을 백 퍼센트 못 보여준 상태이니 팬들에게 신선하게 다가올 겁니다. 어차피 왕따를 당해서 소속사와 계약 해지한 멤버들도 많을 테니 계약상 문제도 없을 거고요. 제 생각에 왕따 피해자들은 대중들의 동정심까지 이용을 해서 돈 많이 벌고 유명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탱이 훅 가서 지난날을 후회하고 있을 가해자들한테 보란듯이 성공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산다는 것을 보여줘서 배 아프게 해줘야죠. 현재는 가해자들은 광고도 찍고 예능도 나오며 돈 잘만 버는데 피해자들은 오히려 방에 숨어서 자살 시도를 하죠. 이런 상황에서, 이런 모순된 상황에서 필요하다면 대중들의 동정심도 팔고 눈물도 팔고 뭐 영혼까지 다 끌어모아서 피해자들이 보란듯이 성공해서 복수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똥줄 타고 있는 아이돌 그룹 많을 겁니다. 똥줄 타는 냄새가 여기까지 납니다. 요즘 네티즌들, 네티즌들 중에서 명탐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돌들이 팬들에게 친숙하게 다가오고자 여러 미디어 매체를 이용해서 수많은 영상들을 쏟아내고 있는 가운데 왕따 의심을 받는 장면들이 각종 커뮤니티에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다영이 쏘아올린 작은 공을 잘 굴려서 학폭 밝혀내고 왕따까지 밝혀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컨텐츠는 왕따 피해자로 자살 시도까지 했던 전 AOA 멤버 권민아가 학폭, 왕따 가해자들에게 일침을 하며 새로운 폭로를 예고하는 글이 화제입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공감 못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티비 빵구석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제가 기타 치고 가수 디플리가 노래하는 쓸데없이 감미로운 클로징 음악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